안녕하세요 여러분, 찬쪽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이 무슨 날이냐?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분장을 하고 났냐? 오늘은 찬쪽이 birthday 여가지고 오늘 어머니께서 친히 또 밥을 해주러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자취를 하니까 어머님의 집밥을 너무 먹고 싶거든요. 솔직히 생일이니까 나가서 먹어도 되는데 1년에 한 번뿐인 생일이고 집밥을 1년에 두 번? 두 번 먹나? 네, 어쨌든 그래가지고 어머님한테 아니 외식 안 한다. 엄마가 와서 밥을 해달라. 집밥 먹고 싶다! 라고 해가지고 어머님이 지금 오고 계십니다. 그래서 생일 겸 어머니랑 데이트 겸 집밥 먹고 재밌게 놀아봅시다. 이걸 쓴 이유는 그냥 집에 있길래 한번 써봤어요. 엄마를 만날 때만 조금 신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특이하게 가고 싶어요. 특이하게. 특이하게. 엄마의 그 반응이 너무 재밌어가지고. 나만 재밌나? 나만 재밌어요? 이제 곧 엄마가 도착한다고 해가지고 엄마 보러 Let's go! 이제 엄마가 도착해서 나가보겠습니다. 엄마의 반응은 어떨지.
아, 진짜.
<laughs> 왜?
아, 창피하잖아.
뭐가 창피해?
너 집에 들어가. 창피해.
엄마 아들이 창피해?
어. 너 몇 살인데? 나이가 몇 살인데 이게 뭐니?
7살.
아우씨. 다 쳐다보잖아, 지나가다가. 아우, 창피스러워. 벗어라. 미쳐버리겠다, 진짜 너. 아이고.
엄마 귀엽다고 해줘.
아이씨. 귀엽기는 뭘. 아우.
엄마 배고파. 엄마, 내가 쪽팔려?
어.
내가 쪽팔리냐고.
그래. 벗어라.
엄마 오늘 하루 종일 이러고 있을 건데?
먼지가 이거.
엄마 귀지 파줘.
아니, 먼지가, 이 봐봐.
<laughs>
먼지 어디 놀았다가 한 거야, 이거.
귀 파줘 엄마. 아.
꺼내봐봐.
<laughs> 오메가3 마그네슘.
김치 당.
아, 보이차. 비타민C. 역시 아들 건강 챙겨주는 사람은 엄마밖에 없어. 자, 그러면 어? 후라이팬도 사온겨? 마침 후라이팬이 없었거든. 어?
이거, 그 밥,
<laughs> 엄마 혹시 이거 그거야? 그 빨대 꽂았다는 그 쌀?
어.
<laughs> 나이스요. 이렇게 또 내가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겠다. 그러니까.
이거 정리해, 얼른.
정리하고 있잖아.
정리 잘하고, 이거 두 개 정도 꺼내놓고, 반찬 꺼내놓고.
정리하고 있잖아. 엄마 배고파.
어, 깜짝이야.
<laughs>
벗어라. 벗으라고.
아!
김치 요거 조금.
엄마, 근데 나 오늘 생일이니까 가만히 있어도 되지?
어? 어. 벗어라 제발. 너 밥 안 준다.
<laughs> 알았어. 엄마, 나 근데 원래는 옷까지 입을래 했다?
그럴 것 같아서. 색깔 다 바래갖고 이거 아깝다.
이거까지 입으면 엄마 난리칠 것 같아서 안 했어. 그러면 이거 벗어 진짜?
응.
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줘.
밥 안 먹을 거야?
밥 먹어야지. 엄마 아들 등장.
지금 간 한번. 그래, 왜 가리는 거야? 간 봐봐봐.
한 번 먹어보겠어. 엄마 딱이야.
딱이야.
엄마 딱이야.
맛있어?
역시 엄마의 손맛은,
아우 시끄럽게 살살 얘기하면 안 돼?
엄마의 손맛은,
<laughs> 속삭이지 말고.
엄마의 손맛은 역시
너 지난번에 국하고 이거 뒤집개 없었는데?
있었어.
없었어.
있었어.
엄마 왔을 때는 없어가지고 엄마 갖고 왔잖아.
있었어. 이번 주는 약속이 없으니까 집 개청소 한번 할게.
야, 이거 나중에 이거 한번 털어라 이거.
아, 어차피 할라 했어. 내 요즘 워낙 바쁘잖아.
술 차 드신다고 바쁘겠지.
네, 맞아요.
물 또 입 대고 먹네.
뭘 안, 입 안 됐어.
거기다가 보이차 갖고 왔잖아.
응.
보이차 저기다가
근데 이거 분말인데?
분말이니까 내 한 잘 풀어져.
아, 풀어져? 풀어져?
요새 안 풀어지는 게 없네. 어?
내 인생?
그렇지.
<laughs>
너는 네 원리를 모르겠어? 선생님도 이렇게 왜?
괜찮아.
왜?
안 풀어지는데?
좀 기다려야지. 사람이
잘 풀어진다 해가지고.
그래 있으면 풀어져. 조금 있어 봐봐. 저렇게 말하는.
엄마, 나는 생일 때는 막 거창하고 있잖아.
응.
막 화려한 그런 거보다는 진짜 딱 집밥을 먹고 싶어. 뭔 느낌인지 알지? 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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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.
아,
엄마 이거 어때?
오, 그런 것도 있어?
응.
엄마 소주잔 좀 주라.
소주잔?
어, 집에 엄마 소주잔이 없어.
두 잔이면 괜찮으시겠어요?
<laughs>
제주 소주 푸른밤 이것도 한정판으로 상품으로 받으신 거거든요. 이걸 어떻게 얻어냈냐 얘기를 하자면 제주 소주 푸른밤을 많이 마시면 돼.
응.
엄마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방 넣어.
먹지 않아?
우리는 항상 뭘 까먹잖아.
야, 어이씨, 엄마가 까먹으면 너라도 까먹지를 말아야지.
나도 요즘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.
너 원래 안 좋은데?
<laughs>
원래 머리 나쁜 거 아니었어?
말을 또 그렇게.
아니야, 조금만 아니야? 얌전하게 안 했어? 왜 이렇게 설치냐? 너 나이가 몇 갠데. 아, 참네.
엄마 근데 아들 보고 싶었어?
늘 보고 싶지.
그치.
너 엄마 생각날 정신이 있어?
난 정신은 있지.
<laughs> 술 먹을 때 빼고?
<laughs> <laughs> 아니 술 먹을 때 엄마 생각하는 사람이 어딨어? 어?
엄마는 술 먹을 때 너 생각하는데 술안주를 뭘로 먹고 있을까? 이러면서.
그래서 엄마가 너한테 전화하는 거 아니야.
근데 그거 알지? 나도 술 먹고 집 가는 길 엄마한테 전화하는 거.
너 먹을 <laughs> 때는 기억이 안 나고? 엄마는 먹는 중에 전화하거든? 야, 접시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작아?
계란말이가 많다고는 생각 안 해봤어. <laughs> 지금 완전 진수성찬이야 벌써.
어우, 탔다. 엄마 있다.
근데 원래 알지? 갈비는 좀 타야 맛있는 거 알지?
양념이랑 너무 뜨겁잖아.
나 뜨거운 거 좋아하는데?
뜨거우면
내가 뜨거운 걸 잘 먹어. 뜨거운 남자잖아. <laughs> 엄마 요즘 욕을 왜 이렇게 많이 해?
너한테만 해.
아, 나한테만 해?
응.
그럼 다행이야.
그래서 너한테 푸는 거지.
나한테 푸는 거야?
응.
나 뭐 감정 쓰레기통이야?
그럴 수 있다.
그럴 수 있다.
엄마가 누구한테 그러니?
그래, 아들한테 푸는 게 어디야.
그렇지. 내가 누구한테 욕을 하니?
그리고 아들이 욕을 나오게 하잖아.
그렇지. 알긴 하네?
알지?
어제 인천에 비 많이 왔다고 그랬나? 엄마 퇴근을 어떻게 하나 막 고민했었다니까, 사무실에서.
엄마 나 진짜 날아갈 뻔했어.
너가 날라가진 않았는데. 이거 뭐야 이거. 짠 거 같아. 살짝 적게, 입 적게 다물어.
아.
응. 짜지?
아니 하나도 안 짜 엄마. 나 지금 한 입 먹었는데 내 날아갈 것 같아. Wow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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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에리 갈비 계란말이. 와우. 미역국 미역국. It's my birthday 생일상. Yeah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또 생일이니까 미역국 먼저.
맛있어?
딱이야 딱이야.
갈비가 짤 것 같다.
밥 있잖아. 조금 짜. 근데 밥이랑 먹으면 딱 돼.
하루에.
나는 다른 레스토랑 이런 거보다 엄마의 집밥이 제일 맛있어. 그거 기억나? 설날인가? 외할머니 가가지고 LA갈비에다가 밥솥 그대로 껴안고 <laughs> 그거 밥솥에 있는 밥 다 먹은 거.
응. 아.
근데 그것도
그때도 엄마가 이래갈비 했나?
아 맞아. 정신도 안 차렸는데 눈 뜨자마자 그 밥솥 끌어안고 갈비 뜯고 있었잖아. 그 사진 아직도 있어.
정신이 나가냐고.
뭐 정신 나간 애 같다고?
응.
근데 항상 나가 있긴 해. 제정신으로는 못 사는 세상이 됐어.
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정신 차리고 살아야지.
정신 좀 놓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아. 너무 잘못 없어. 최고야, 최고.
맛있게 먹어줘서 thank you.
아, 배불러. 우리 좀 닮은 것 같긴 해.
뭐 화면빨 장난 아니야.
생일이야. 그래서 또 띄워주는 거야? 줌바 댄스 했어?
어제 했어.
어제 했어? 줌바 댄스 어떻게 해 근데?
좀 할게.
아우 <laughs> 갑자기 줌바 댄스가 격주기도 아니고.
아니야. 줌바 댄스가 힙합 뭐 이런 것도 음악에 따라서 있는데 이 절도 있는 이게 있어.
응. 이 정도면 그냥 아들 때리고 싶은 거 아니야?
아니 이렇게 했는데 네가 온 거야.
내가 온 거야?
어.
엄마가 온 게 아니라?
아니지. 내가 엄마는 가는 길을 간 거야. 네가 들이댄 거야.
아, 내가 잘못했네.
어, 그렇지.
그러면 아 어때 어때? 괜찮지?
다음에는 피치 요거트를 먹어야겠어.
어?
시원하게. 날이 더우면.
아
엄마 피치를 좋아하잖아.
비치 비치 다비치
피치가 뭔지 알아?
비치 알지 복숭아. 근데 괜찮지 않아? 나름? 아니 봐봐. <clears throat> 딱 너무 딱딱하고 진중하고 재미없는 그런 아들보다는 이렇게 유쾌하고 그런 아들이 좋지 않아?
그거야, 그렇지.
그치?
근데 이제 나이가
견뎌 그러면. 근데 조금 거꾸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해.
그래.
Nope.